네, 안녕하세요. 한국어 강사 후연입니다. 시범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르 불규칙이랑 니은 불규칙 배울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살다이랑 알다 있어요. 살다, 아요, 어요 뭐예요?
살아, 사, 살아요.
네. 알다, 아요, 어요 뭐예요?
알아요.
네, 잘했어요. 그러면 살다, 알다, 은니가 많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살으니까, 알으니까.
아니요, 틀렸어요. 사니까랑 아니까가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 보세요. 리을은 뒤에 시읒, 비읍, 니은 많으면 리을은 없어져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살다이랑 으니까 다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다는 없어져요. 여기 리을이랑 니은 많으니까 이 리을은 없어져요. 그러면 여기는 뭐 남아요? 여기 사만 남아요. 그대로 사는 여기로 옮겨요. 사 남고 사이면 으니까요? 아니면 니까요?
어, 니까요.
니까요. 그래서 사니까가 돼요.
음.
두 번째는 알다이랑 으니까 많아요. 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다 없어요. 여기 니은이랑 여기 니은 많아요. 그래서 여기 니은은 없어져요. 여기 뭐 남아요?
어, 아.
아 남아요. 하고 아는 여기 니까 아니까요?
니까.
네, 아니까. 그래서 살다 으니까 만나면 사니까가 되고 알다 으니까이면 아니까가 돼요.
한번 더 연습할까요? 여기 살다 으니까 많아요. 살다 다 먼저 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다 먼저는 없어지고 여기 니은과 거기 니에서 니은은 많아요. 그래서 니은은 없어져요. 그래서 사는 그대로 옮기니까 사하고 사는 받침 없으니까 니까가 돼요. 그래서 사니까가 돼요. 두 번째는 알다이랑 으니까 많아요. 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다 없어요. 여기 니은이랑 그 뒤에 니은 많았으니까 니은은 없어져요.
네.
네. 니은은 없어져요. 그래서 여기 알다에서 뭐 남아요?
아.
아, 아 그대로 옮기고 아 받침 없어요. 그래서
어, 아니까.
네, 아니까가 돼요. 잘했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여기 멀다, 길다, 열다, 만들다 있어요. 먼저 아요, 어요 많아요. 첫 번째 멀다, 아요, 어요는 뭐예요?
멀어요.
네, 멀어요. 맞아요. 길다, 아요, 어요는요?
길어요.
네, 잘했어요. 열다, 아요, 어요는요?
열어요.
네, 잘했어요. 만들다, 아요, 어요.
만들어요.
아, 네, 잘했어요. 지금은 으니까는 많아요. 먼저 멀다, 으니까 많아요. 니은, 여기 멀다, 니은 끝에는 없어지고 뭐가?
머니까.
네, 머니까. 길다이랑 니까는요?
기니까.
네. 열다이랑 니까 많아요.
여니까.
네. 만들다이랑 으니까 많아요.
만드니까.
네, 맞아요. 여기 다음에 니은이랑 으세요 많아요. 으세요 똑같아요. 멀다이랑 으세요 많아요. 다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다 없어요. 여기 니은이랑 시옷이 많아요. 그래서 니은은 없어져요. 여기 뭐 남아요?
뭐.
네, 뭐. 뭐 남아고 뭐이면 으세요 아니면 세요예요?
세요.
그래서 뭐세요가 돼요. 이해했나요?
네.
네, 다음에 우리가 길다이랑 으세요 많아요. 어떻게가 돼요?
기세요.
네. 열다이랑 으세요 많아요?
여세요.
네. 그럼 만들다이랑 으세요 많아요?
만, 만드세요.
네, 잘했어요. 습니다는, 습니다의 경우는 여러분 보세요. 멀다이랑 습니다 많아요. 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다는 없어져요. 여기 니은이랑 시옷 많아요. 그래서 여기 니은 없어져요. 여기 뭐 남아요?
뭐 있어요?
여기 뭐 남아요? 그럼 뭐는 받침이 없으니까 비읍합니다 아니면 습니다는 써요?
습니다 써요. 비웁니다.
그래서 멉니다가 돼요. 이해했나요?
네.
그래서 멀다 습니다는 멉니다 돼요. 길다이랑 죄송합니다.
근데 저기 삽니다인데요.
제가 잘못 찍었어요.
아, 네.
네. 여기 보세요. 여기.
아, 네, 네.
네, 길다이랑 습니다 많아요.
기, 기입니다.
네, 맞아요. 열다이랑 습니다는?
엽니다.
네, 만들다이랑 습니다 많아요.
만, 만듭니다.
네, 잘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살다, 알다의 으면을 만들면 어떻게가 돼요? 니은 없어져요? 아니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네.
그러면 살다 으면을 만들면 어떻게 돼요?
사르면,
살으면, 알다 으면은요?
아르면.
아니요.
왜요?
틀렸어요. 여기는 특별한 경우예요. 그래서 살다이랑 알다 으면 만들면 그대로 살면 알면가 돼요. 조금 더 알아볼까요?
음,
여기 멀다, 길다, 열다, 만들다 있어요. 그러면 멀다, 으면 만들면 어떻게가 돼요?
머르면.
멀으면요.
머르면? 받침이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리을이랑 보세요.
음, 네.
멀다이랑 으면 많아요.
네.
여기 리음이랑 니은 많아요. 이 리음은 쓰기는 하는데 없다고 생각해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쓰지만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없으면 음, 으면을 써요. 그래서 잠시만요.
넘어가세요.
네. 이제 우리가 르 불규칙 배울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빠르다, 다르다 있어요. 빠르다고 많으면 어떻게 돼요?
빠르고,
네. 다르다고 많으면요?
다르고,
네, 맞아요. 그러면 아요, 어요, 아, 아서, 어서 많으면 어떻게가 돼요?
빠르서,
빠르서. 다르다, 아어서는요?
다르서,
아니요, 틀렸어요. 다르다, 아서, 어서 많으면 빨라서가 돼요. 다르다, 아서, 어서 많으면 달라서가 돼요. 왜냐하면 여기 르에 아어요 많으면 으가 없어져요. 리을 하나 더 추가해요. 설명해 볼게요.
여기는 빠르다, 아어요, 아어서 많아요. 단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단어 없어져요. 여기 르는 아어 많아요. 그래서 리을만 없어져요. 이 친구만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 앞에 뭐 남아요?
빠.
이랑 여기 니은 남은 거예요. 니은 옮겨요. 이쪽에 옮겨요. 여기 리, 르는 으 없어지고 리을은 더 하나 추가돼요. 그래서 플러스 니은하고 여기는 니은은 일로 가요. 하고 이 니은은 일로 가요. 그래서 여기 빨가 되고 여기 아 끝나서 아서 어선 써요?
음, 아서, 아서. 어, 아서.
아서요. 여기 니은 하나 남아요. 니을 하고 아, 서. 그래서 빨라서가 돼요.
음, 네. 빨라서.
조금 더 알아볼게요. 여기는 빠르다이랑 아, 어서 많아요. 먼저는 다 없어져요. 르는 아어서 아어 많아요. 그래서 리을만, 그래서 리을 하나를 추가해요. 하고 으는 없어져요. 그래서 빨라서가 돼요. 다르다도 마찬가지. 다 먼저 없어져요. 르이랑 아어서 많아요. 그래서 으 먼저 없어져요. 리은 하나 더 추가해요. 그래서 여기는 달라서가 돼요. 조금 더 알아볼게요. 모르다고 많아요. 뭐예요?
모르고,
네, 잘했어요. 부르다고 많아요.
부르고,
네. 고르다이랑 고 많아요.
고르고,
네, 맞아요. 씁니다 많아요. 모르다, 다는 뭐예요?
모릅니다.
네, 맞아요. 부르다이랑 씁니다 많아요?
부릅니다.
네. 고르다이랑 씁니다 많아요?
고릅니다.
네, 잘했어요. 모르다 의미가 많아요?
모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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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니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laughs> 죄송합니다. 맞아요. 부르다이랑 의미가 많아요?
부르니까.
고르다이랑 의미가 많아요?
고르니까.
네, 잘했어요. 이제는 르이랑 아어서 많아요. 모르다이랑 아어서 많아요?
모르, 모, 몰라서.
네, 맞아요. 부르다이랑 아어서 많아요?
불러서.
네, 잘했어요. 고르다이랑 아어서 많아요?
골라서.
잘했어요. 이제 아어요 많아요. 똑같아요. 모르다이랑 아어요 많아요?
몰라요.
네. 부르다이랑 아어요 많아요?
불러요.
네. 고르다이랑 아어요 많아요?
골, 골라요.
네. 잘했어요. 우리가 이제 이응이랑 르 불규칙 배웠어요. 여러분 집에 가서 잘 외우고 오세요. 수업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마무리, 마무리 좀 잘해봐. 마무리, 그 면접 보는 것처럼 한번 해볼래요? 마무리를.
마무리요?
음, 이제 그 시범 강의 갔어.
네.
수업이 끝났어요. 뭐 잘했든 못했든.
네.
음, 그럼 마무리 어떻게 할 거야?
어, 시험 강의 여기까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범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 어, 그렇지, 그렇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제 마무리 연습해보세요. 음, 오케이. 좋습니다. 아.